안녕하세요. 박수소리 천지인 무성입니다. 오늘은 오십구 세 갑진생 용띠 여러분들 한 해 총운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삼재랑 아홉수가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걱정하시는 분들 많지요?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운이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하지만 자중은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올 한 해 꾸려가시다 보면은 올해 운은 하나가 들어와 있어요. 분명히 기회는 한번 온다고 그러니까 그때 그 기회 잡으시고요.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자 집안에서든 올해는 주변 사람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일하시는 분은 자 오른팔 되시는 분들 파트너, 그리고 집안에서는 내 남편이나 내 아내의 조언 꼭 귀담아 들으셔야지 나한테 득이 되지, 독단적으로 고집으로다가 무리수 더 가면서 급하게 진행시키거나 급하게 움직이시면은 실수가 나든 탈이 나서 나에게 오는 운을 놓치게 된다는 소리가 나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사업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시는 분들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시기 바래요. 그러다가 내 앞으로 굴러 들어오는 운이 분명히 있다고 그러니까 그때 놓치지 마시고 잡으시고요. 올해는 내가 쫓아다녀서 잡는 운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용띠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올해 내 돈으로다가 누군가를 고용했거나 누군가한테 일을 맡겨서 오다를 주신 분들 있잖아요. 어? 내 일을 봐달라고 오다를 주신 분들, 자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돈만 받고 제대로 일하는지 뒤통수를 치는지 안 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솔로이신 분들, 애인한테 돈 투자하신 분들, 금전으로다가 뭐 사업 투자라든가 뭐 이것저것 투자하신 분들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탈이 안 나지, 까딱 잘못하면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 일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건강으로는 만성피로나 과음 많이 하시는 분들 간장병 조심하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스스로가 관리하시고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가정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옆 사람 말 잘 들으면 집안에 웃음꽃 핀다니까요. 말 잘 들어주시기 바라고요.
전체적으로 올해 운은 내가 따라가서 잡는 운이 아니라고 그랬죠. 비유를 하자면 민물낚시에 비유를 하겠습니다. 자, 고기가 올 때까지 떡밥 주면서 기다리잖아요. 그리고 물었을 적에 한 번에 챔질로다가 낚아 올리는 게 이 민물낚시죠. 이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회가 들어올 적에 한 번에 잡으셔야 되고, 내가 자리를 비우면은 절대 잡지 못하는 물고기랑 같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인내심 가지고 기회가 내 앞에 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한 방에 낚으셔서 그 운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